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뭐 우리나라 이제 계엄, 실은 계엄으로 인한 이제 문제는 아닌 것 같다고 진단을 내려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계엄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요인들이 굉장히 많이 잠재해 있던 것 같다가 이 담화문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고, 그 이제 계엄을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거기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도 있고 부정적인 평가도 있습니다. 이걸 보면서 그 참 그 어려운 과정에서 실은 우리 힘으로 이게 그 일제로부터 벗어났던 건 아니죠. 아니 뭐 이 차 세계 대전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북한은, 북한 쪽은 삼팔선 이 분 쪽으로는 소련이 들어오고 이쪽은 이제 미군이 들어오고 해갖고 삼팔선을 경계로 일단은 잠깐의 뭐 신탁 통치 뭐 그런 얘기도 있었고, 실은 미 군정을 또 한 삼 년간 해갖고 우리가 정부 수립할 때까지는 사십오 년까지 그랬는데, 그 참 엄혹한 아주 실은 그 다음에 그때는 이렇게 이제 박헌영이가 남한 쪽에서는 활동을 했는데 공산주의 사상을 추종하는 세력들이 그 물어보면 한 구십, 구십 퍼센트, 뭐 팔십 퍼센트는 그랬대요. 그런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그때는 이제 뭐 우리 조선인들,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탄생하기 전에 그 조선민족들은 많은 사람들이 글도 몰랐고, 그 다음에 민주주의가 뭔지도 몰랐고, 공산주의가 뭔지도 몰랐고, 그냥 조선 왕조에서 아주 조선 후기 때는 노비가 급증했죠. 또 양반도 많아졌습니다. 그 아주 실질적인 그 양반이 아니고 뭐 돈으로 사기도 하고 여러 가지 양반이 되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 양반들을 모셔야 될 사람들이 농민은 안 되니까, 농민들이 그래도 약간의 자유가 있던 그룹이었으니까 많이 노비로 전락을 해가지고 굉장히 노비가 많았죠. 그런 세상에서 자유민주주의가 바로 이식되기는 너무나 어려웠습니다. 근데 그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이승만 대통령이 천팔백칠십오 년에 태어나가지고 천구백육십오 년에 돌아가셨는데 우리 나이로는 한 구십일 세까지 사셨죠. 그러니까 이제 구십, 구십 년간을 사시면서 이분이 하여간 뭐 종신형까지 받아가지고 감옥살이 하다가 미국으로 떠나가지고 미국에서는 조지 워싱턴 대학에서 학사, 그 다음에 이제 하버드 대학에서 석사를 받고, 그 다음에 프린스턴 대학에서 박사를 받고, 이런 과정 대단히 공부를 하신 분이죠. 이게 이제 천구백오 년에 미국으로 떠나가셔갖고 천구백사십오 년에 돌아오셨으니까 정확히는 그 사십, 사십 년 십일 개월인가 그 애국 생활을 하셨더라고. 그러고 이제 우리나라에 돌아오셔가지고 사십오 년부터 정부 수립할 사십팔 년까지 정말로 그때는 뭐 공산주의 세력들하고 진짜 굉장한 투쟁을 했던 거죠. 결국은 이제 참 그래도 그 당시에 뭐 일본이라든가 미국에 뭐 유학을 갔던 분들도 있었고, 그래서 그분들의 어떤 지지도 없고, 또 이제 중국이나 소련에서 우리 이제 광복을 위해서 힘써서 싸웠던 분들도 있어요. 그분들은 그 독립운동 하면서 실은 소련이라든가 중국에 많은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그쪽 영향을 또 받은 분들도 있었습니다. 하여간 이런 어려운 과정에서도 자유민주주의를 선택한 이승만 대통령의 탁월한 그 선택. 그런데 그래서 내가 이제 그걸 보면서 이분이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활동할 때는 과연 지금까지 우리한테 짐이 되고 있는 이제 북한이라든가 그 그때 소련이라든가 중국은 어떤 사람들이 영향을 갖고 있었던가. 일단 중국은 뭐 장개석이라는 사람이 여러 가지 활동을 하다가 실은 모 대통령한테 밀려가지고 이제 지금의 대만으로 갔죠. 밀려났죠. 그 다음에 이제 먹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이 사람은 우리 이승만 대통령보다 조금 늦어요. 구십삼 년생인가 그래요. 그래서 한 열여덟 살 정도 어리죠. 어린데, 어, 이제 이분은 뭐 나중에 그 문화혁명입니까? 그걸 하면서 굉장히 많은 사람을 죽어가게 만들었었죠. 그것도 실은 이제 그 유속이란 사람이 그때 뭐 주석으로 앉아있을 때 이제 문화혁명을 일으켜갖고 그런 과정에서 자기를 반대한 사람들을 갖다가 쳐내는 작업이었죠. 실은 문화혁명이라는 것이. 하여간 뭐 대단한 독서가였고 나름대로는 굉장히 지략가였고 그랬는데, 중국이 지금도 뭐 물론 이제 기술적으로 이런 걸 많이 지금 발전하고 있습니다. 일정 부분에서는. 그런데 전체 중국을 본다면은 아직도 공산주의 그 체제하에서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먹태통이라는 대단한 사람이 나와가지고 장개석이를 몰아내고 중국에서 패권을 잡았는데, 그 다음에 여러 사람을 거쳤고, 실은 이제 보니까 먹태통이라는 사람도 마지막에 그 이제 권력을 내려놓을 때는 참 조금 그 뭐랄까 불행하게 죽었더라고요. 죽었는데 그 다음에 이어지는 바톤을 받았던 사람들이 진짜로 중국 전체를 생각하고 주미, 중국 인민을 생각해갖고 좋은 방향으로 턴했더라면 지금 좀 더 좋은 체제에서 중국이 있고 그런 영향을 받았고 우리 이북도 벌써 어떤 변화가 있었고 우리가 통일될 가능성도 많았었는데, 그걸 받아 그 노 대통령이 오십삼 년에 죽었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진행이 오는데, 그런 사람, 그 다음에 스탈린이라는 사람은 칠십, 천팔백칠십구 년생입니다. 이제 이분도 우리 이승만 대통령보다는 한 사 년, 어, 사 년 후에, 사 년 후에 태어났습니까? 그러니까 그 스탈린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주 그, 어, 그 뭐 아버지가 술 주정뱅이였고 그렇게 구타를 당했었고, 그런데 아버지가 열 살에 뭐 이제 죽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이렇게 움직이다가 레닌을 만나고 그 레닌의 영향, 영향을 받아가지고 이제 그 소련 같은 볼세비키, 볼세비키 혁명에 가담하고, 그 과정에서 에, 이 사람이 막 강제 이주를 시켰는데 그때 한 삼천 명, 삼천만 명을 극동 지역이나 그 살기 어려운 데로 중앙아시아 쪽으로 이주시켰는데 그 중에 절반이 병으로나 그 굶어서 죽었답니다. 그러면 천오백만 명이 스탈린이 그 이렇게 했던 그 정책에 따라서 움직이다가 죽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또 이제 우리 대한민국은 이승만 정권이 뭐 십이 년간 지나가다가 잠깐 내각 책임자로 변화가 됐던 장면 총리, 그 다음에 이제 윤보선 대통령, 그 다음에 뭐 일 년 있다가 오일육 군사혁명이 일어나가지고 박정희 대통령이 통-, 정권을 잡아가지고 다행스럽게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가 그대로 유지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뭐 그 이후로 민주화 운동하는 분들이 있었죠. 두 분 다 대통령이었지만은 김대중, 김영삼. 하여간 여러 가지 산업 발전과 그 다음에 민주주의. 그런데 이제 그게 그래도 다행스럽게 누가 그 정리를 했더라고요. 이 민주화된 단계는 산업화가 먼저 돼야만이 민주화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그렇게 돼야만이 선진국으로 진입할 수 있다. 대한민국은 아주 아주 정상적으로 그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세워지고 박정희 대통령과 전두환 대통령을 거쳤고 산업화가 되고, 그 다음에 그 뒤에 대통령들이 그 민주화로 바통을 이어받으면서 지금 선진국 대열에 들어갔죠. 근데 소련이나 중국은 아직도 뭐 그러니까 그 체제의 체제의 무서움이 거기 있는 겁니다. 이북은 언급할 필요도 없죠. 우리가 눈으로 보지 않습니까? 이북에서 탈북해갖고 와서 어느 방송인가 보니까 지금도 뭐 거기서 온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얘기하고 하는 방송을 봤어요. 너무 비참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죠. 어젠가 보니까 미국에서 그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때 그 가서 용병처럼 그 싸우고 있는 사람들이 그 아주 집단으로 사망한 그런 내용이 정확하게 화면은 안 나온 것 같은데 방송에서 나오더라고요. 얼마나 참 억울한 죽음입니까? 아무런 뜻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생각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병이라는 것은 어느 군대가 우리나라가 예를 들어서 이라크를 간다든가 어디 가서 파병 가서 활동을 하면 월남을 간다든가 우리나라의 지휘관들의 전략 전술로 인해서 거기서 전투를 하는 것은 파병이라고 그러고, 독자적으로 안전 독자는 아니겠죠. 이제 연합군 형성되면 조금씩 서로 이제 이게 있겠지만은 용병은 그러니까 뭐 만 명이 간다면 만 명이 간 그 중에서의 그 지휘관의 지휘통제를 위해서 독자적으로 전투를 수행하는 게 아니고, 현재 하고 있는 그 우리 이제 북한군들은 지금 러시아의 통제하에서 러시아의 작전 하에서 하는 거죠. 근데 우크라이나는 우리나라하고 지형이 틀립니다. 산이 거의 없어요. 전부 평지입니다. 그러니까 평지에서 전투를 하려고, 하려고 하면은 전차라든가 이 탱크의 지원을 받지 않으면은 그대로 노출이 되는 거죠. 지금 그런 상황에 북한에서 간 용병으로 간 그 군인들이 그런 처지에 있어가지고 거의 이제 많이 지금 아마 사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 뭐 주제도 없이 여러 가지 얘기를 한 것 같지만은 결국은 우리 대한민국이 그럴 때 위대한, 참 우리야, 우리한테 어떻게 그런 축복을 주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이승만이라는 진짜로 혜안을 가지고 통찰력을 갖고 있는 대통령을 우리한테 주셨고, 그 다음에 목숨을 건 우리 박정희 대통령의 산업화, 이런 게 연결이 돼가지고 우리가 민주화를 거쳐갖고 선진화된 사회에서 잘 살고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잠깐 그 뭐 이제 아마 생각이 보는 사람들이 다 틀리겠죠. 이런 상황에서 비상계엄이 있고 그걸 지금 수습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다행스러운 것은 그 미국에 이번에 이제 당선된 트럼프 이 사람이 우리나라의 이런 상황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는가 봐요. 예, 그래서 그 사람이 전번에 제가 잠깐 방송했지만은 김정일을 잘 알고 있다, 이런 얘기로 인해서 김정일이 함부로 움직이지 못할 것이다. 그 힘으로 전체적으로 안보 상황으로는 조금 안심이 되는데, 그 외에 지금 여러 가지 경기에, 경기가 굉장히 안 좋죠. 안 좋은 상황에서 지금 이런 상황에 접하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원하는 것은 방송이라든가 언론 같은 데서 너무 이걸 갖다가 막 쉬지 않고 뭐 하루 종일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러지 말고 차분하게 기왕 대통령 탄핵 소추가 됐으니까 그 소추 과정이 헌법재판소를 통해 가지고 결정이 날 때까지는 조용히 지켜보는 좀 그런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각 기관, 법원이면 법원, 검찰이면 검찰, 경찰이면 경찰도 진짜로 한번 자세히 살펴보고 본인들의 적합한, 알맞는, 또 필요하다면은 너무 어지럽게 막 공수처에서 뜨고 경찰에서 뜨고 검찰에서 뜨고 이런, 이런 내용들이 막 나오기, 나오지 않도록 조금 서로 협의해서 조용하게 처리돼야 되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정말로 몇천 년 만에 우리나라가 전 세계로도 주목받는, 우리나라 기업들이 만들어내는 제품들이 러시아에서도, 뭐 러시아에 가보면은 생활용품을 엘지께 굉장히 많다고 들었어요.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앞으로 친환경 지구를 위해서는 원자 발전소가 원전이, 원전이 가장 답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원전의 가장 첨단의 기술을 갖고 있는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이라고 중앙아시아 쪽에서는 유럽 쪽에서도 굉장히 희망하고 있는데, 지금 나라가 잠깐 이런 상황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도 좀 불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합니다. 여러 가지로 어려운 상황인데 이런 걸 생각하시면은 언론에서나 방송에서도 좀 생각을 해가지고 차분하게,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말을 하고도 책임질 수 있는 진짜 전문가들, 학자들이라든가 지금은 이제 비상계엄에 대해서는 헌법 학자들, 그리고 각 당에서 이쪽에 나와서 좀 치열하게 토론할 수 있는 정도의 신뢰 갖고 있는 국회의원들, 이런 사람들이 방송에 나와가지고 진짜 국가를 생각하면서 차근차근하게 정리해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말도 안 되는 진짜 그런 친구를 나와가지고 책임도 안 지고 함부로 말하고 이렇게 하고 국민들을 갖다가 혼란스럽게 만드는 이런 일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신문에서도 절제되고 국가를 위하고 국민을 위하는 글을 쓰는 그런 분들이 좀 나와서 글을 좀 제대로 쓰고 전체적으로 대한민국이 좀 차분해졌으면 하는 바람을 하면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